준현, 1월 12일 월요일이야. 금요일 안 갔으니까 금, 토, 일 3일 만에 학교 가는 거지. 이제 방학 시작해서 돌봄으로 우리 준현이 한 2시 20분이면 오는 거야. 한 3년, 3년 같다, 3년. 엄마가 외할머니한테 전화 하루나 이틀 안 하면 1년 같다, 2년 같다 그러시거든, 외할머니가. 3년 만에 가는 것 같아. 준현이 엄마가 이렇게 도움 받으려고 여러 영상 보는데 입소시키는 거에 대한 고민한 그런 영상을 봤거든. 엄마도 그런 고민을 했지, 많이 했지. 왜냐면 삶이 너무 피폐하니까, 너무 네 누나들까지 피폐해지니까. 그랬어. <laughs> 아유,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엄마가 그냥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. 아, 나는 지금 내가 지금 입소를 이렇게 어떤 그 학생이 입소를 해서 돌봐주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은 객관화하면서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엉뚱한 생각이지만 그렇게 한번 마음을 먹어보려고. 내가 지금 우리 준현이가 엄마한테 입소해서 온 학생이야. 그래서 엄마는 책임을 갖고 잘 돌봐줘야 돼. 200만 원씩 월급 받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엄마가 잘 돌봐야 되는 거지. 선생님인 거지, 선생님. 그렇게 마음 먹으려고. 준현아, 잘 다녀와. 2시 10분, 15분에 만나자. 우준현, 제발 순둥순둥 보내고 오자. 화이팅! 아리아리!